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두레마을의 홍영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가 꾸는 꿈, 이제 실천하려고 지난주부터 시작한 꿈에 대해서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김진홍 목사가 쉽게 쓴 성경 이야기, 성경 해설서를 쓰기를 시작했다. 1년에 두 권씩 10년간 20권을 쓰기를 원한다. 근데 문제는 나이입니다. 체력입니다. 지금 79세인데 한 달 있으면 80이지요. 10년 지나면 90 가까이 되는데 과연 그걸 감당할 만한 체력, 정신력, 지적 능력이 될 것이냐. 이게 이제 문제지요. 근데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 운동을 시작한 겁니다. 일단은 체력이 돼야 된다. 평소에도 내가 몸 관리를 열심히 한 셈입니다만은 내 나이 치고는 내가 건강한 편이지요. 더 분발해서 건강을 도모해야겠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싶은 것이 이겁니다. 그냥 수건이지요. 그냥 수건이 아니고 얇은 수건입니다. 이거 내가 왜 소개하느냐 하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간단한 기도 드리고 냉수 마찰을 합니다. 내가 대학 시절에 위장병이 있었습니다. 위장병 그 골치 아픈 겁니다. 그 6개월을 죽만 먹고 그래 지내면요, 사람 사는 게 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위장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냉수 마찰을 시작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개울가에 가서 얼음 깨고 수건을 찬물에 담가서 짜고 나서 온몸에 냉수 마찰을 합니다. 그러면요, 영하 15도, 20도에도 냉수 마찰을 하고 나면 몸이 후끈후끈합니다. 그렇게 내가 도전해서 위장병 극복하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앞으로 10년간 성경 해설서를 쓰기를 시작하면서 건강을 유지해야지. 요즘 이 수건, 일반 수건이 아닙니다. 얇은 수건, 목으로 된 수건입니다. 냉수 마사지를 시작하고, 또 중요한 건 식사관리입니다. 영양관리가 잘 되어져야 되니까 저는 식사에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삼식이라 그럽니다. 소식, 과식하지 않는다. 적게 먹는다. 둘째, 서식, 천천히 먹는다. 천천히 씹으면서 먹으니까 내 입에서 입이 꿀같이 달아집니다. 그 나는 먹는 시간이 행복해요. 음식이 입에서 꿀 같으니까. 그러나 딱 양을 지킵니다. 세 번째는 정식입니다. 간식 수시로 먹지 않고 정한 시간에 정한 양 먹는, 이게 내가 지키는 음식의 절제지요. 소식, 서식, 정식. 그러면서 내가 건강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동두천 우리 두레 수도원 둘레길이 7km입니다. 시간 나는 대로 지가 걷습니다. 우리 두레 마을에 구호가 있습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나이 들수록 열심히 걸어야 됩니다. 허리 아래 하체가 튼튼해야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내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성경 해설서 20권을 제대로 끝내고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 체력 단련하는데 몇 가지 조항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굳이 냉수 마찰이 아니더라도 각자 자기 위치에서 자기 건강을 관리를 위한 매뉴얼이 있어야 됩니다. 인생은 한 번 사는 긴데 대충 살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남은 인생을 내가 뭘 하다가 하늘나라로 가야겠다. 그런 자기 계획, 꿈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내가 성경 해설서 20권을 쓰겠다는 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 또 자신의 꿈을 정하시고 또 가능하시면 내 꿈에도 충고도 해주시고 가끔 원고도 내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읽어보시고 충고도 해주시고 우리 모두 공동의 작품으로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